안녕하세요. 최고야 심리상담소 원장 최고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저장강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저장강박이란 무엇일까요? 혹시 여러분들 필요 없는 물건을 집에다가 쌓아놓고 쓰지 않고 계시는 분 있나요? 아니면 내가 쓸 물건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욕심이 나서 외부에서 어떤 물건을 가져오거나 들여와서 그냥 어느 한 곳에다가 처박아 놓고 계속 쓰지 않고 버리지도 않고 놔두지는 않나요? 또 우리 집안에 필요 없는 물건, 사용하지 않는 옷이라든가 예를 들어서 그릇이라든가 아니면 사용하지 않는 어떤 물건들을 버리지 못하고 계속 그대로 쌓아두고 계시나요? 이처럼 저장강박이라는 것은 사용 여부와 관계없이 계속해서 물건을 버리지 못하고 쌓아두는 것을 말합니다. 저장하고 버리지 않는 것이죠. 한번 우리 집에 물건이 들어오면 그 물건이 버려지는 일이 거의 없다. 그렇다면 한번 나도 저장강박증이 아닌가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필요 없는 물건에 대한 욕심도 저장강박 중에 하나예요. 누군가가 뭘 버린다 그러면 그거 달라 그래서 집에 가지고 오고 가지고 와서 쓰지 않고 쌓아놓고 어디에 그것이 있는지도 모르고 계속해서 쌓아놓는 거죠. 또한 집안에 이러다 보면 쓰레기장이 되게 돼요. 물건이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발 디딜 틈이 없는 생활 공간이 아예 없어져 버리는 그런 장소가 되지요. 보통 이런 집에 제가 저희 이제 기관에서 저장강박증이 있는 분들의 집을 방문하곤 해요. 가서 보면은 정말 정신이 없습니다. 집안에. 뭐 옷도 옷이나 그릇이나 아니면은 살림살이나 아이들의 어떤 책이나 또 아이들의 장난감이나 이런 것들이 다 하나로 뒤섞여 있어 가지고 거의 발 디딜 틈이 없어요. 그리고 구석구석에는 어마어마한 물건들이 쌓여 있죠. 싱크대를 가서 보면은 씻지도 않고 곰팡이가 나고 벌레가 나는데도 그곳에서 그대로 생활을 해요. 냉장고를 보면은 정말로 그 냉장고 안에 물건이 가득 차서 뭐가 있는지도 모르는 채로 그렇게 저장해 놓고 계속해서 물건을 사다가 넣어놓죠.
이처럼 저장강박증이 있는 분들은 버리지도 못하지만 계속해서 들여오는 것을 해요. 또 어떤 분은 쇼핑에 중독이 돼서 쇼핑에서 물건을 시키는데 계속해서 택배가 문 앞에 일주일이면은 뭐 서너 개씩 와 있어요. 어떤 경우는 뜯어보지도 않고 그대로 그냥 처박아 놓는 경우도 있고, 뜯어봐도 사용하지 않고 그대로 놔두는 그런 집도 있었어요. 또 외부에서 물건을 주면 우리가 사용하지 않는데도 장소가 너무나 비좁아서 정말 집안에 사용할 공간이 없는데도 물건을 그 자리에 계속 이렇게 쌓아놓기도 하고요. 이런 집에 자녀들은 이런 환경이 마련되면 아이들은 불만이 되고 나중에는 그것이 화가 나고 계속해서 이 일로 인해서 부모와 갈등, 트러블, 스트레스 이런 일로 아이들이 시달립니다. 이 저장강박이 있는 분들은 이 물건이 외부로 유출되면 뭔가 자기 마음에 있는 어떤 것들이 사라져버리거나 없어져 버린다고 생각해서 엄청난 불안을 느끼기도 합니다. 그래서 남을 주지도 못하고 버리지도 못해요. 본인도 압니다. 그 생활 공간에서 얼마나 생활하기가 어려운지. 이러다 보면은 이 집에서 성장하는 자녀들은 굉장히 무기력해지고 학업에도 열중하지 못하고 정서가 안정되지 않아서 매우 혼란스럽고 산만하고 아이들도 보면 다 지저분해요. 씻지도 않고 씻을 수도 없습니다. 화장실에 들어가 보면 아이들이 마음껏 씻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지가 않아요. 화장실조차도 막 꽉꽉 물건이 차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 저장강박증이 있는 집의 자녀들을 보면 다 지저분해요. 옷도 제대로 안 빨아입고 거의 세탁기도 돌리지 않아요. 이처럼 저장강박증은 어쩌면 한 가족을 무기력하게 만들고 안정적인 생활을 하지 못하게 하고 너무나 정서적인 어떤 목표나 꿈을 꿈꾸기 어려운 아이들로 만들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위 사진은 저장강박증을 가지고 있는 부모님의 자녀가 그린 그림이에요. 집안이 온통 쓰레기장이고 집에는 여기저기 구분 없이 이불이 깔려있고 그 이불 위로 걸어다니고 그 이불에서는 전부 다 누워 그냥 널브러져 있고 잠이나 자고 이런 상태가 계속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아이들은 학교에서도 지저분하니까 모든 아이들에게 왕따가 되고 존재감이 상실되고 아이들은 피폐해지고 그런 이제 아이들의 모습을 알지 못하고 부모는 지속적으로 아이와 어떤 갈등을 일으키게 되지요. 이렇게 쓰레기로 인해서 아이들이 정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하는 것은 아이들에게는 훗날 큰 문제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할 수 없는 아이로 키워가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저장강박증을 갖고 있는 분들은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렇게 될까요? 네, 그들의 삶 속에서 어린 시절부터 그들이 채우려고 했던 욕구, 내가 원했던 결과, 내가 성취하려고 했던 것들에 대해서 좌절, 그리고 궁핍한 삶, 부모님에게 원하는 것을 마음대로 얻지 못했던 시절, 갖고 싶은 것이 많았으나 너무나도 그런 것들이 채워지지 않은 것들, 또 본인이 원하는 어떤 삶에서 지속적인 좌절이 일어나는 경우, 이처럼 우리는 우리가 정상적인 어떤 삶의 과정에서 그 우리가 원하는 어떤 것들이 채워지지 않고 사랑받지 못하고 이런 것들이 마음속에 상처로 남아서 어떤 공간을 만들어내고 그 공간을 계속해서 채우려고 하는 이런 어떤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어린 시절에 갖지 못했던, 채워지지 않았던 부족한 것들이 이제 보여지는 어떤 나의 공간 속에서 계속 꽉꽉 물건으로라도 채워놓으면 그것이 자기 마음속에 어떤 안정감을 가져다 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저장강박증이 있는 분들은 그 물건이 본인에게는 의지할 수 있는 힘, 또 본인의 부족한 욕구를 채우는 것, 나를 보호해주는 어떤 상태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 물건을 치우면 난리가 나죠. 못 치우게 하고 다시 주워오고 울고 불고 막 이래요. 매우 안타까운 일이죠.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물건으로 우리의 마음을 채울 수가 없습니다. 사도 사도 아무리 사도 쌓아놔도 아무리 쌓아놔도 우리가 잠잘 공간도 없이 하고 사는 분들도 있어요. 짐 위에다가 너무 짐이 많으니까 짐이 온 집에 가득 차서 그 짐 위에다가 겨우 내 몸 하나 누울 장소를 만들어 놓고 사는 분도 있고, 아이들도 겨우 자기 공간을 어떻게 하면 하나 만들어 볼까 해서 작은 그냥 책상 밑에 코딱지만한 공간에서 자는 아이들도 봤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욕구가 채워지지 않으면 우리에는 그것이 상처로 남아 이런 어떤 증상과 현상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매우 참 고통스러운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치료받아야 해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이 저장 강박증은 결국 여러분들이 아무리 물건을 채우고 그대로 살아도 여러분들의 삶에 어떤 변화, 채워지지 않았던 욕구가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로 인해서 더욱더 우리 삶이 피폐해지고 가족들은 무너지고 자녀들은 온전한 성장을 하지 못하고 어머님이 꿈꾸는, 부모님이 꿈꾸는 아이들로 결코 성장하지 못합니다. 이 부분은 우리가 치료를 통해서 새로운 욕구를 우리가 발견해내고 우리의 지나간 삶을 치유하고 그리고 새로운 변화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모든 것들을 다 정리하고 살아갈 수 있어요. 이 저장강박에 있는 분들은 가서 치워줘도 또 채워놓고 치워주면 또 채워놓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을 치워준다고 해결되는 것도 아니고 전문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치료를 받아야 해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친구들도 데려오는 집, 우리가 쾌적한 공간에서 꽃 하나라도 창가에 놓을 수 있는 이런 집, 정서가 안정된 집, 그래서 아이들이 다른 아이들처럼 학업에 충분히 열중할 수 있는 환경, 그리고 그들이 세상에 나가서 모든 사람과 어울릴 때에 똑같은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용기를 내시고 저장강박증이 있는 분들은 전문가를 통해서 치료받으시면 충분히 해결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용기와 힘이 생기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최고야 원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